네, 반갑습니다. 오늘 발제를 맡은 이광호 세무사입니다. 오늘 제7회 한국세무포럼에서 발표를 맡게 돼서 상당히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또 좌장님께서 제 또 직속 부회장이십니다. 그런데다가 또 대부분 저희 은사님들이 또 오셨어요. 그래서 상당히 좀 부담은 스러운데 어쨌든 이 부분도 제가 깊은 연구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좋은 의견 주시고 또 정부 정책에 좀 반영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토론을 맡아주신 김병일 교수님께서는 신탁세제 쪽에 상당히 전문가세요. 그리고 어차피 이제 부동산 개발과 공급 관련해서 신탁 이 부분도 상당히 이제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또 권혁삼 박사님께서는 이 소규모 재건축과 관련된 이 법 자체를 대부분 설계를 하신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상당히 전문가 중이신데 오늘 좋은 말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발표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발표는 교재 있는데 교재보다는 제가 PPT 자료를 가지고서 이렇게 강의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보시면은 요 부분이 소규모 재건축의 가장 성공 사례거든요. 이게 어느 지역이냐면은 부산 연제구, 부산 연산동이죠. 연산동의 당초에는 184세대 정도 이제 공동주택이 있었습니다. 공동주택이 있었었는데 이게 소규모 재건축 정비사업에 의해서 이제 신축된 부분인데, 요게 시공사가 코오롱 글로벌이거든요. 글로벌인데 이게 184세는 원칙적으로는 소규모 재건축은 200세대 미만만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184세대를 신축을 조합원들이 참여를 해서 공급이 333세대, 그래서 일반 분양이 한 150세대 정도 됐어요. 그래서 상당히 이제 성공된 사례로 이렇게 꼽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뭐 뒤에서 구체적으로 제가 또 설명을 드릴 텐데요.
우선 발표는 제가 이제 서론에서 취지 이런 것을 말씀을 드리고, 또 두 번째 그 주택 정비 사업에 대한 일반 체계, 뭐 소규모 주택 특례법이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세 번째 그 현행 이 정비사업조합에 대한 과세 제도, 주로 해당 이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 내용에 대해 설명을 좀 드리고, 그리고 네 번째 파트에서 과세제도 이제 문제점과 개선 방안, 이 부분이 이제 가장 핵심적이겠죠. 이런 순서로 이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 아시다시피 2017년도부터 정부가 이 주택시장 안정화를 위해서 25차례에 걸쳐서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거기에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세제 부분하고 금융 부분이죠. 금융 부분. 그래서 결국은 지가가 상승하다 보니까 이 실수요자를 보호하고 어떤 단기 투기 수요를 억제하기 위해서 이런 어떤 세제를 동원했는데, 세제와 뭐 금융으로 이제 동원했는데, 이제 그 우리 조세 측면에서는 대부분 취득, 보유, 양도에 어떤 중과를 하다 보니까 어떤 조세의 본원적 기능인 재정수요 확보라기보다는 어떤 정책적 교정적 과세로 조세제도가 활용이 됐다. 이제 거기에 여러 가지 이제 또 문제점도 발생을 하고 이런 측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사 부동산 대책부터 조금 방향이 바뀌죠. 어떤 수요 억제 정책보다는 주택 공공 부분이 주도해 가지고 주택 공급 확대 방향으로 전환이 됩니다. 전환이 되면서 종전에 이제 어떤 그 도시정비법상 대규모 주택 건설 사업, 개발 사업 요 부분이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주민 간의 어떤 갈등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법적 규제 때문에 뭐 기본적으로 한 10년 이상, 많은 데는 한 20년 이상 소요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빨리 신속하게 어떤 주택을 공급하기 위해서 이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 활성화를 위해서 이제 법을 이제 그 개정 신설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가장 그 문제가 이 사업 기간을 단축해서 빨리 주택의 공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다 보니까 또 다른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안전진단이라든지 뭐 정비구역 지정이라든지 또는 추진위원회 이런 절차를 생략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법령의 어떤 모호성 이런 문제가 또 계속적으로 이제 발생을 하고 있고, 처음에 법을 설계를 할 때 다른 법령을 같이 이렇게 개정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 그 부분이 특히 이제 조세 부분에서 여러 가지 이 사업을 저해하는 요인들이 많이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요 부분이 일간신문에 나온 내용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가로주택 소규모 재건축 활성화를 하겠다면서 이제 여러 가지 법에 허점이 있다. 결국은 여러 가지 사업을 신속하게 진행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단계를 이제 줄였다는 거죠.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이런 법령 해석의 어떤 모호성이라든지 다툼이 많이 또 생겨나고 이러기 때문에 이것은 뭐 어쩔 수 없는, 단기적으로 시행하다 보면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이래서 결국은 여러 가지 상호적인 법률, 특히 조세 측면에서 이제 보완 입법이 좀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 주로 이제 그 소규모 정비사업 활성화를 위해서 이제 조세제도에 대한 어떤 개선 방안을 이제 제시를 할 건데요. 뭐 시간 관계상 제가 지방세하고 개발부담금 또 여러 가지 관련 법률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종합적으로 검토를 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요 논문에는 제외되어 있고, 다만 이제 국세 측면에서 주로 이제 국세 측면에서 부가가치세, 법인세, 소득세 이쪽 측면에서 이제 한정해서 제가 발표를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주로 이 논문 내용 중에 대부분 이 도시정비법과 어떻게 보면 도시정비법은 대규모 사업이잖아요. 그런데 그보다도 상당히 열악하고 서민을 위한 소규모 재건축 사업에 대해서 이 세제 지원을 더 해줘야 되는데 이 부분이 거의 빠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활성화에 좀 저해 요인으로 작용한다. 이런 측면에서 제가 논문을 작성했고요. 그러면은 이 주택 관련해서 그 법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은 그 2003년도 7월 1일에 그 도시정비법으로 통합이 됐죠. 이제 과거에는 주택건설 촉진법이라든지 여기 뭐 주거환경 개선법이라든지 이런 법들이 하면서 이제 주택법하고 도시정비법 이렇게 통합이 됩니다. 그러면서 도시정비법에서 이제 시행을 할 때 도시환경정비사업, 주택재개발사업, 뭐 주거환경 개선사업, 주택재건축사업 이렇게 이제 나눠져 있고요. 그러다가 2012년 8월 2일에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신설을 하죠. 여기 도시정비법에서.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주거환경관리사업하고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또 추가해서 이렇게 개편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그 2017년도 2월 8일에 저희가 주로 다룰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을 제정하게 하게 되죠. 제정. 요 부분은 여기 보시면은 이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서 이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요 법으로 이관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빈집 정비 사업, 뭐 자율주택 정비 사업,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 법 소규모 재건축 사업을 별도로 이렇게 제정을 하게 됩니다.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의 도입 취지를 좀 보면은 이게 그 법문은 이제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 특례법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빈집 부분은 여기서 안 다루고 있습니다. 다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 빈집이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한 130만 호 정도 된답니다. 그래서 전체 주택수가 주택이 한 1600만 호 정도 되는데 거기서 빈집이 한 130만 호 정도 되니까 거의 이제 10%에 육박하는 거죠. 주로 이제 뭐 농어촌 지역이라든지 이런 곳이 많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어떤 그 빈집을 좀 개선해 가지고 활용을 하다 이런 제도로 이제 도입이 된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 이 부분은 아까 제가 그 연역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빈집에 대해서 어떤 좀 소규모 정비 사업과 관련된 소규모 재건축 사업 이런 것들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도입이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소규모 주택법에 대한 그 활성화를 위해서는 여러 가지 규제 완화, 뭐 건축 규제를 완화한다든지 또는 임대주택 건설 특례, 뭐 정비지원기구 지정, 임대관리 업무 지원, 이런 것들을 그 법에 쭉 열거되어 있죠. 이렇게 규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소규모 재건축 사업을 좀 활성화시키기 위한 어떤 제도적 장치를 두고 있습니다. 지원 제도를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은 여기 지금 자율주택 정비사업 같은 경우에 이제 공동이용시설, 여기 보면 1층에 이제 그 어린이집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린이집을 신축하다 보면은 용적률을 좀 추가 적용을 해주겠다, 이런 취지고, 그리고 이 뭐 주택을 공동주택을 신축하면 반드시 이제 주차장을 갖춰야 되는데 이 주차장 같은 경우도 여기 보면 인근에 뭐 직선 300m 또는 도보로 600m 이내에 주차장이 있으면은 이거에 대해서 같이 주차장 갖춘 거로 봐가지고 이런 특례를 두고 있고요. 그리고 뭐 임대주택 설치에 대한 특례, 이런 규정들을 각종 지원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소규모 재건축 정비 사업의 종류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 좀 보겠습니다. 이 자율주택 정비 사업하고 이제 가로주택, 소규모 재건축 사업이 있는데, 이 자율주택 같은 경우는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연립주택이죠. 연립주택을 자율이다 보니까 그 주민 스스로 개량 또는 건설하기 위한 사업을 우리가 이 자율주택 정비사업이라고 하고, 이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는 것은 기존 도로 있잖아요. 가로. 그 가로를 유지하면서 소규모 주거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을 우리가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고 하고, 소규모 재건축 사업은 공동주택, 정비기반시설은 양호한데 공동주택을 재건축하기 위한 사업, 200세대 미만이죠. 그러니까 소규모, 그렇게 하고 있고, 뭐 대상 설명을 드렸고요. 시행 방법, 뭐 사업 시행 인가 이렇게 돼 있고, 시행자, 네, 요게 이제 우리가 그 어떤 납세 주체, 이 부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걸 어떻게 볼 것인가 그 부분인데, 지금 자율주택 정비사업 같은 경우는 토지 등 소유자가 자율적으로 스스로 하도록 되어 있다 보니까 주민합의체를 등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합의체라는 것은 주민의 전원의 동의를 얻어가지고 합의체로 하다 보니까 요 경우에는 세법상은 법인격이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동사업자로 지금 취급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사업소득세 과세 문제가 발생을 하고, 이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토지 등 소유자, 주민합의체 또는 조합입니다. 조합. 이러다 보니까 이 조합은 법인으로 의지하도록 되어 있죠. 법인 그 빈집특례법에서 조합 뭐 법인으로 보도록 되어 있고, 그렇지 않고 이 주민합의체 구성, 요것은 공동사업자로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소규모 재건축 사업은 이것은 조합으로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합에 어떤 법인격을 부여해서 법인으로 보도록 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법인세 과세 문제, 지금 현재 도시정비법상 재건축 재개발 사업이랑 똑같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 자율주택 정비 사업은 여기 보시면은 시장 군수 이렇게 공동으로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등록사업자, 토지주택공사 이렇게 같이 공동으로 시행을 할 수 있고요. 주민합의체와 공동으로. 그리고 이 자율주택 정비 사업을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주민합의체 구성 이러다 보니까 뭐 보통 조합 뭐 설립 추진위원회라든지 뭐 안전진단 이런 것들이 생략이 되죠, 대부분. 그래서 여기 보면 사업시행인가, 뭐 관리처분인가 이런 것도 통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착공 준공인가 이런 절차를 거치게 되고, 자율주택 정비사업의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여기 보시면은 하남시 덕풍동에 있는 이런 것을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한 사례고요. 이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 정비 기본계획 수립이라든지 정비계획구역 지정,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 이런 것들이 생략이 된다는 거죠. 생략이. 가로주택 정비사업의 추진 사례, 여기 이렇게 연립인데 이것을 이제 공동주택으로 아파트로 이렇게 신축한 사례입니다. 소규모 재건축 사업 사례, 제가 맨 앞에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여기 이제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구역 면적이 1만 평방미터 이하, 그리고 기존 세대수가 200세대 미만, 그리고 20, 30년이 지난 공동주택에 대해서 하는데, 여기 조합 설립 추진후에 이런 것들이 안전진단 이런 것들이 이제 생략이 됩니다. 생략이 되는데 다만 이제 재건축이 환수법 이것은 적용 대상이 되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이 연산동 아까 제가 설명드린 이게 79년도에 신축이 된 부분인데 30년 지나가지고 9계층 184세대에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기 보시면 2017년도에 조합 창립 총회를 해서 지금 그 시공사 선정을 해서 지금 공사가 진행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코오롱 글로벌에 있죠. 상당히 성공 사례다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렸고요. 여기 이제 그 시사업시행인가 고시문이고, 뭐 현행 정비사업 과세 제도에 대해서 뭐 이론적 기초는 뭐 다 아시다시피 도관이론과 실체이론, 납세 주체를 어떻게 볼 것인가, 그리고 세액 계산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거에 대한 견해고요. 그래서 뭐 현행 그 우리 소득세법상 공동사업자는 실체이론과 도관이론을 어떻게 보면 혼합해 사용하고 있다. 소득금액 계산 단계까지는 실체이론인데 납세 의무는 각각 지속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도관 이론을 이렇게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율주택 정비사업과 가로주택 정비사업에서 이 종전부동산에 대한 현물출자, 이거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은, 보통 그 자율주택 정비사업 같은 경우는 2인 이상이 그 주민합의체를 결성을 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갑은 개인이고 을은 법인, 이것도 가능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공동사업을 결성을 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소득세법상 유상양도로 보도돼 있죠. 현물출자로 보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양도소득세 과세 문제가 발생을 하고, 그리고 이 조합원 분양분 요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실무적으로 자기가 신축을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수익금액에서 제외한다. 이게 명문 규정은 없지만은 국세청 해석 사례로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금액 제외가 되고 요 일반 분양 수익금액 요것은 그 결국은 이제 어떤 공사비를 충당하는 부분인데 요 부분에 대해서는 그 수익금액으로 봐서 이제 소득세 납세 의무가 생기죠. 그러다 보니까 요 소득, 그 양도소득하고 사업소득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문제는 이 조합원들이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이 양도소득 이 과세 문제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 실무적으로 거의 잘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문제가 생기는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양도세 과세 대상, 그래서 자율주택 정비사업이 공동 종전부동산을 현물출자는 양도다. 이렇게 이제 국세청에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양도인데 재건축 가로주택이나 자율주택 정비사업을 할 때 양도소득세를 사업자 등록 시점, 동업계약 체결 시점에서 해야 되는데 하지 않는 경우가 많죠. 많기 때문에 그거를 과세관청에서도 그거를 과세를 누락하는 사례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실무적으로 경험을 해보니까 요즘은 이 신탁, 이 관리신탁으로 하다 보니까 소유권이 이전이 되잖아요. 신탁회사로. 이전이다 보니까 이게 이제 그 세무서에서 과세 자료가 발생이 됩니다. 아니, 양도인데 왜 양도소득 신고 안 했느냐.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건 양도는 아니죠. 양도는 아니지만은 사실관계를 확인해 보니까 공동사업 체결해가지고 그 현물출자 당시에 양도세 신고 문제가 이슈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 양도소득세 부분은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자율주택 정비사업하고 가로주택 정비사업 요 부분은 양도세 과세 대상이라고 이렇게 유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다만 소규모 재건축 사업에 대해서는 이것은 그 뭐 환지로 본다든지 그런 표현이 없습니다. 없는데 이 소득세법 시행령 166조 그 여기 보시면은 나오죠. 1항부터 6항에 쭉 보면은 이 시행령에 보면은 이렇게 나오죠. 양도차익을 산정함에 있어서 재개발 사업, 재건축 사업, 소규모 재건축 사업을 시행한 정비사업 조합원은 양도차익을 어떻게 계산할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그 종전부동산 양도차익, 그리고 권리 양도차익, 그리고 종후부동산 양도차익 나눠서 이렇게 계산하도록 되어 있잖아요. 그것을 이렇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여기에서는 소규모 재건축 사업은 환지로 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법인세법에서는 주로 조특법에서 비영리법인으로 의제하도록 돼 있고, 이것은 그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상 재건축 재개발만 해당이 되는 거죠. 그리고 조합원 분양분, 이것은 수익사업에서 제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그 관리처분 계획에 따라 조합원에게 종전의 토지를 대신하여 토지 건축물을 공급하는 사업, 이것은 수익사업이 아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됐던 부분이 그 추가 부담금에 대한 문제예요. 그 추가 부담금이 과연 수익사업에 포함되느냐 안 되느냐, 그거에 대해서 제 본 자료에는 있는데 그 교재 16페이지, 17페이지 보시면은 여기에 부산지방법원 하급심에서는 이 추가 부담금을 수익사업으로 봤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 법문에 명확히 조합원이 종전부동산과 토지를 대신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종전부동산과 새로운 부동산의 어떤 등가관계, 그것만 이제 수익사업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추가 부담금은 수익사업이다, 이렇게 이제 지방법원에서 판결을 했었는데, 판시를 했었는데 그 대법원에서 이 추가 부담금도 수익사업이 아니다, 이렇게 최종적으로 이제 결론이 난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부분은 이 주식 변동사항 명세서 제출 의무가 있죠. 주식 변동사항 명세서라는 것은 조합원이 어떤 입주권, 출자 지분, 부동산을 취득하는 권리를 양도할 때 그거에 대해서 주식 변동사항 명세서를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이 결국은 뭐 양도소득세나 상속증여세의 과세제를 확보하기 위한 목적인데, 이 부분은 제가 그 2008년도에 그 기재부에 건의하고 용역보고에서 이것은 제외해야 된다. 그 이유는 이 조합원 입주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양도 거래에 대해서 자료 제출법이라든지 또는 지금 부동산 실거래가 신고했죠. 거기에서 이 자료를 제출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과세 자료를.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 변동사항 명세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된다. 그렇게 주장을 했었는데 올해 2021년 세법 개정을 통해서 제출하지 않는 것으로 개정이 됐습니다. 다만 이것은 도정법상 만 해당이 된다는 거죠. 소규모 주택이나 이런 건 이런 규정이 없습니다. 지금 명시적으로. 그리고 조합원 공급분은 재화의 공급에서 제외한다. 이것도 조특법에서 이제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그 여기 보시면은 뭐 조세 기본 설계해 가지고 이렇게 뭐 조금 나와 있는데 그리고 이제 문제점과 개선 방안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 소득세법 시행령 152조의 환지로 본다 하면은 양도로 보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환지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그 환지 처분이라는 것은 도시정비법, 정비사업, 또 가로주택 정비사업, 뭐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 여기에 안 들어가 있죠. 여기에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개선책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환지를 좀 봐달라. 이런 취지로 입법 개선을 냈습니다. 냈고, 그리고 이제 그 88조에 보면은 조합원 입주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요 가로주택 정비사업 이런 것들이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어떤 세제 혜택을 좀 줘야 된다 이런 소리고요. 뭐 비과세 양도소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조합과 조합원 입주권을 소유한 1세대 특례 이 부분에도 같이 들어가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조특법에 있는 그 비영리법인, 정비사업조합에 대해서 비영리법인으로 의제를 해야 된다. 그래서 뭐 빈집 및 소규모 정비역한 특례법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그 도시정비법상 재건축 재개발 사업과 같이 비영리법인으로 의제해서 수익사업분, 일반 분양분에 대해서만 과세가 돼야 된다. 이런 내용들입니다. 여기 또 마찬가지 주식 등 변상의 명세에서도 마찬가지로 소규모 주택특례법도 들어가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고요. 소비과세도 마찬가지로 현재 그 일반 분양분 국민주택 규모 초과분에 대해서만 부가세 과세가 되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같이 빈집도 같이 들어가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보통 그 비영리 법인으로 의제를 하고 있는데 제 교재는 있는데 재건축 사업과 재개발 사업에 조금 차이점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재개발 사업 같은 경우는 이 공익성이 더 강조가 되다 보니까 비영리 법인으로 의제를 맞는데 대부분 재건축 같은 경우는 나중에 그 배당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비영리 법인의 어떤 본질적인 비영리 법인은 아닌데 그러다 보니까 조세특례 제한법에 규정을 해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내용이고요. 결론적으로 뭐 지금까지 살펴봤지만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현행 그 도시정비법에 있는 여러 가지 그 특례 이런 것들을 지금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도 동일하게 취급을 해야 된다. 그렇게 설명을 제가 제안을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지방세법이라든지 뭐 개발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기타 여러 가지 그 복합적인 법률이 있습니다. 이런 법률들이 같이 개정이 돼야 어떤 소규모 주택 활성화에 기여하지 않을까 이렇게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